아, 어머.
이름 언니, 아, 언니, 언니, 다 찍고 있네.
동영상, 동영상 찍었다. 잠깐만, 잠깐만.
안녕.
아유, 안녕하세요.
어, 보기 좋다. 아, 언니.
잠깐만.
아, 언니하고 오랜만이네.
아이고, 진짜 일찍 왔어?
언니, 예, 우리 일찍 왔어.
여기 뒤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름 언니. 아,
어, 정말 반갑다, 정말 반가워.
아, 언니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음. 또 우리, 또 우리까지 다 찍어요, 또.
당연하지. 이쁜 건 알아가지고. 어, 이쁜 게 좋지. 아이고, 못생긴 보다.
기념으로.
네, 안녕하세요. 잘 찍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못 찍게 한다며.
그냥, 아, 여기 바깥에서만 찍는 거야.
나 아까 인사했지요? 사장님 아까 인사했는데.
어이구, 안녕하세요.
다 왔어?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잘 지내셨죠?
반가, 반가.
어, 반가 반가 반가.
오셨죠?
자, 여러분들 일어나실 준비 됐습니까? 앉아있기 지루하죠? 자, 다들 일어나세요. 자, 다들 일어나서 신나게 우리 한번 놀고, 자, 흔들고, 자, 스트레스 풀고, 그리고 가는 시간. 자, 지금부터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아, 앉아 계실 분들은 앉아서 놀고 계셔도 되고, 서서 노실 분들 신나게 서서 한번 놀아보시기 바라면서, 자, 지금부터 자, 준비됐습니까? 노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어요! 가볼까요? 네, 자, 갑시다! 고! 야, 화이팅! 자하하! 좋다! 여기는 도시의 거리, 그대를 처음 만난 곳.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 있네. Yeah! 여기는 낭만의 거리, 불빛이 흘러내리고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 있네. Yeah! 넘치는 장마당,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가 우리의 고독을 씻어줄래. 넘치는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낮과 밤이 우리의 곁을 떠나가네, 떠나가네.
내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래요. 어, 여기는 도시의 거리, 그대를 처음 만난 곳. 우리들은 오늘 밤도 함께 있다. 여기는 낭만의 거리, 불빛이 흘러내리고 우리들은 먼 날을 생각하네. Yeah. 넘치는 장마다 꿈이 피어나는 거리, 가슴을 열어라. 뜨거운 이야기가 우리의 곁을 두드리네. 가로수 잎들이 계절을 말해주는 거리, 추억을 남기며 아쉬운 낮과 밤이 우리의 곁을 떠나가네, 떠나가네. 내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래요. 내 사랑아 잊지 말자, 내 사랑아 잊지 말자. 이 거리의 불빛처럼 타오르는 사랑을 잊지 말자. 그래요. 예! 가자! 야하! 자! 사랑해서 안 됐어, 만나서도 안 됐어. 모두의 반대를 다 할수록 간절해질 뻔. 서로가 서로 원해도 될 수 없는 걸 알아. 내 사랑 너라고나 보일 수 없어. 자, 다 같이! 난 달게 밖에서 어떤 벌이 내게 내려친대도 사랑을 버릴 순 없어. 하늘이여 이번 한 번만 나를 용서해. 이 사랑 도저히 떠날 수 없어요. 사랑했어 안 됐어, 만나서도 안 됐어. 모두의 반대를 할수록 간절해질 뿐. 서로가 서로를 원해도 될 수 없는 걸 알아. 내 사랑 너라고 보일 수 없어. 자, 다 같이 손 흔들고! 자, 자! 나 달개 밖에서 어떤 머리를 내게 내려친대도 사랑을 버릴 순 없어. 하늘이여 이번 한 번만 나를 용서해. 이 사랑 도저히 떠날 수 없어. 자, 한번 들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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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자, 이타! 샤, 샤! 야! 자, 자, 자! 후회하지 마. 사랑하고 있잖아. 이 세상 끝까지 난 너를 지켜낼 거야. 나는 너를 사랑해. 무엇도 생각하지 마. 오로지 사랑만 생각할 거야. 좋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엉덩이 흔들어! 예! 흔들어! 흔들어! 자, 자, 자! 이제와 후회하면 뭐해. 이미 지나버린 사랑 앞에 지울 수 없는 상처 나만이 가져야 할 아픔.
사랑하던 음악 이제 웃음으로 남아 빈 가슴만 채울 뿐 곱게 시린 추억도 사랑도 없네. Yeah! 지금껏 내게 보였던 눈물도 모두 가져가 영원히 사라져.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 미워 눈물만 흘릴 뿐이야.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 네가 없어도 돼. 세상에 바로 모든 남자야. 예, 좋다. 예! 가자! 지금껏 내게 보였던 눈물도 모두 가져가 영원히 사라져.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이제 뛰지 마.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 미워 눈물만 흘릴 뿐이야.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 네가 없어도 돼. 세상에 바로 모두 남자야. 좋다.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뛰지 마. 한때 널 사랑한 내 자신이 미워 눈물만 흘릴 뿐이야. 그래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이제 다 필요 없어. 네가 없어도 돼. 내 모두 내 모두 남자야. 자 가자! 야! 여섯 여섯! 야!
국내 최대 라텍스 전문회사 라비드 라텍스는 대한민국의 라텍스 깃발을 최초로 꽂은 천연 라텍스 전문기업입니다. 유명 백화점 입점, 세계에서 인정받은 프리미엄 천연 라텍스, 유해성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합성고무 제로, 자연 그대로의 순도 백 퍼센트 천연 라텍스.
버드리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라비드 라텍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 수상에 빛나는 이화수 전통 육개장.
가족을 생각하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아 정직한 재료로 만들어낸 명품 메뉴들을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진 모던한 공간에서 만나보세요. 든든한 한 끼, 행복한 기분, 이화수 전통 육개장.
자, 이화수 육개장 너무 맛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버드리 아카데미는 신명나는 가요장구와 북을 배우며 일상생활에 지친 당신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말끔하게 날려주는 활력 넘치는 공간입니다. 살이 쪄서 고민이시거나 우울증으로 무기력해졌다면 버드리 아카데미의 신나는 가요장구를 경험해보세요. 광명 분원, 성남, 울산, 서울, 일산, 대구, 청주 분원. 가까운 버드리 아카데미를 언제든 찾아주세요.